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미국의 양면전술, 전쟁위기 고조, 경제적 약탈. 참 이게 안타까운 일인데요. 네, 이 미국이 에, 전쟁 위기를 고조하고 에, 안보적으로는 협력을 하죠. 그러면서 무기 판매라든지 에, 무기에 대한 수출을 증대하고 있고, 그리고 경제적으로는 아주 강제적으로 약탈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북한 공산당이나 중국 공산당의 공작에 강력하게 맞서야 되는데요. 한국은 답은 에, 이 핵, 에, 직접 네, 우리가 자체 핵을 개발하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물론 미국이라는 나라는 영국이 핵을 개발한다 그럴 때도 협조를 안 했고, 프랑스가 핵을 개발한다 그럴 때 막았고, 예, 그런 나라입니다. 인도와 파키스탄이 핵을 개발할 때 엄청난 제재를 했죠. 네, 그래서 지금 핵을 한국이 개발한다, 배치한다 이런 것들을 미국이나 중국이 나서서 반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한국은 이렇게 되면은 평생 그냥 계속 이 양면 전술에 당하는 겁니다. 전쟁 위기는 고조시키고 경제적인 약탈이 이어지는 거죠. 일단은 이 우리나라 이 보면은요, 원전 동, 동맹이라더니 미국이 한국 수자원 원자력, 폴란드 원전 수출 발목을 잡고 있다라는 거죠. 네, 이러한 모습들. 네, 그리고 외교부 장차관 미국에서 한국산 전기차 차별 대응 총력전을 벌이고 있는데 아무런 효과가 나타나지 않죠. 네, 그 전기차 분야에서 미국 우선주의는 이기주의다, 이런 비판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나오, 안 나올 수가 없죠. 네, 그래서 미국 상원 자문관 출신 교수의 전기차 한국 차별 비판, 미국은 기술동맹 필요하다. 그러니까 미국의 교수도 이 양심의 소리를 내는 거예요. 양심의 소리를. 이러한 얘기들이고요. 네, 한국 전기차 차별, 미국에는 소탐 대실이다라는 거죠. 이 작은 거 탐내다가 예, 큰 걸 잃어버리는 거고, 이 바이든이 이 정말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이 배후에서 움직이는 세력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전기차, 반도체 이어 바이오도 Made in America, 한국도 비상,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뒤에서는. 그러니까 우리 한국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뭐 미국이 김정은 핵 사용된 북한 정권 종말 이런 식으로 핵 위협이 막 있으니까 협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계속 당하는 겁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미국이 하늘의 암살자 일본의 첫 배치, 북한 핵실험 견제한다. 이런 부분들. 네, 북한 칠 차 핵실험 감행, 도발 시 한미 강력 대응 거듭, 어, 경고. 네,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긴장을 고조가 되고 있는데, 네, 대통령실은 북한 추가 도발에 엔에스씨 개최하고 아이씨비엠 핵실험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 속보로 나오고 있는데요. 아, 이게 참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가 남북이 분단이 돼서는 안 됐는데, 강대국들이, 예, 우리가 가쓰라 태프타, 태프트 밀약에 의해서, 예, 미국은 필리핀을, 일본은 조선을 지배하기로, 서로 침해하지 않기로 밀약을 맺죠. 그리고 나서 결국에는 조선이 일본으로 넘어가고, 예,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말에는, 예, 북한은 소련, 예, 그리고 남쪽은, 예, 이 미국이 장악을 하면서 갈라지게 된 거죠. 예, 남베트남, 북베트남, 동독, 서독 갈라지듯이 이 강대국들의, 예, 조치죠, 조치. 그러니까 이 속에서 완전히 이념이 갈라지고, 예, 친중, 친, 응? 사회주의, 친공산주의 쪽으로 갈라지고, 이쪽은 또 미국 쪽으로, 친미주의 쪽으로 갈라졌는데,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이제 핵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핵 기득권. 그러니까 핵, 핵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국가들은 절대로 이 핵을, 에, 인정을 안 합니다. 다른 나라들이 핵 보유하는 것을. 이런 정황인 거예요. 이 외교전을 총력을 해서 자체 핵 개발을 하지 않으면 한국은 이 지구상에서 계속 이용만 당하게끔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북이 아주 그냥 진짜 사심 없이, 사심 없이 교류하고, 에, 북한도 신정정치, 에, 신정정치 하지 말고, 에, 독재정치 하지 말고, 에, 개방, 개혁 개방을 해가지고, 에, 완전히 좀, 어, 변화를 일으키고 해가지고 자유민주주의화 되죠. 북한이 자유민주주의화 돼가지고 참 그렇게 통일하는 그림이 가장 좋은 그림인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런 안타까운 정황 속에서 한국이 계속 이용만 당하는 이러한 상황들이 참으로 안타깝기만 합니다. 네. 총력을 기울여서 자체 핵개발, 이것만이 해결책이다. 예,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걸 통해서 자주국방과 자주경제를 세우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